안녕하십니까. 오요한 목사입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소통이 아주 중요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소통이 안 되고 불통이 되면 큰 전쟁이 일어나게 됩니다. 오늘 말씀에는 요단강 동편에 있는 두 지파 반과 요단강 서편에 있는 아홉 지파 반이 큰 전쟁이 일어날 위기가 있었는데 아주 가까스로 그 전쟁이 일어나지 않고 서로 평화하게 되는 것을 봅니다. 오늘 말씀 통해서 소통이 얼마나 중요한지 배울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말씀은 여호수아서 22장 30절에서 34절입니다. 제사장 비느하스와 그와 함께한 회중의 지도자들 곧 이스라엘 천천의 수령들이 루벤 자손과 갓 자손과 므낫세 자손의 말을 듣고 좋게 여긴지라. 제사장 엘르아살의 아들 비느하스가 루벤 자손과 갓 자손과 므낫세 자손에게 이르되 우리가 오늘 여호와께서 우리 중에 계신 줄을 아노니 이는 너희가 이 죄를 여호와께 범하지 아니하였음이니라. 너희가 이제 이스라엘 자손을 여호와의 손에서 건져내었느니라. 제사장 엘르아살의 아들 비느하스와 지도자들이 루벤 자손과 갓 자손을 떠나 길르앗 땅에서 가나안 땅 이스라엘 자손에게 돌아와 그들에게 보고하며 그 일이 이스라엘 자손을 즐겁게 한지라. 이스라엘 자손이 하나님을 찬송하고 루벤 자손과 갓 자손이 거주하는 땅에 가서 싸워 그것을 멸하자는 말을 다시는 하지 아니하였더라. 루벤 자손과 갓 자손이 그 제단을 엣이라 불렀으니 우리 사이에 이 제단은 여호와께서 하나님이 되시는 증거라 하였습니다. 자, 그 이스라엘은 크게 지금 두로 나눠져 있어요. 그 요단강을 중심으로 해서 요단강 동편에 루벤, 갓, 므낫세 반지파가 있고 그 나머지 아홉 지파 반이 요단강 서편에 있습니다. 그 요단강 동편에 있는 두 지파 반이 가나안 점령 전쟁을 앞장서서 하고 그들이 수색대가 되어서 하고 나서 이제 전쟁이 끝나고 돌아갔습니다. 돌아가서 그들은 그곳에 큰 제단을 쌓았어요. 이것을 보고 이제 가나안 서쪽에 있는 아홉 지파 반이 와, 이 사람들이 우상을 섬기려고 하는구나 해서 이렇게 싸우러 가는 그런 이야기가 오늘 말씀의 핵심입니다. 이 사건을 통해서 우리는 그 소통을 할 때 세 가지를 배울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우리가 어떤 오해받을 행동을 하지 말아야 됩니다. 이 두 지파 반은 사실은 우리도 아홉 지파 반과 동일한 이스라엘 백성이다. 우리도 하나님을 섬기는 백성이라는 것을 증거하기 위해서 그 제단을 쌓았어요. 그런데 그 제단을 잘못 오해하면은 우상 숭배하는 제단으로 오해받을 수가 있어요. 근데 그런 오해받을 행동을 하지 말아야 돼요. 만약에 그 행동을 하려면 먼저 얘기를 해야 되는데 이렇게 오해받을 행동을 하는 거, 이런 것도 싸움을 일으키는 거죠. 우리 속담에도 배나무 밭에서 이렇게 모자를 바꿔 쓰지 말고 오이 밭에서 신발을 바꿔 신지 말라고 했어요. 왜 오해받을 짓을 하느냐는 거죠. 만약에 그때는 왜 모자를 바꿔 쓰는지 또 왜 신발을 바꿔 신는지를 얘기하고 나서 해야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오해받을지, 우리가 왜 여기에 제단을 쌓는지 그거를 얘기를 하고 쌓아야 되는데 그냥 쌓아서 오해를 받았습니다. 두 번째, 이제 상대방이 오해하는 것을 물어보고 가나안 땅 서쪽에 아홉 지파 반은 군사를 이끌고 싸우러 갔어요. 근데 그 싸우러 가는 것도 아니죠. 먼저 왜 그 사람들이 그런 행동을 하는지를 알아보고 싸우러 가야 되는데 알아보지도 않고 그냥 오해한 상태에서 자기들 나름대로 그것을 판단하고 싸우러 갔습니다. 우리는 그 다른 사람과 싸우기 전에 충분히 그 사람들이 왜 그렇게 하는지 물어보고 그리고 나서 해야 되는 것입니다. 오해받을 행동이라면 왜 그렇게 했는가를 물어보고 상대방의 의견을 들어보고 나서 싸워도 늦지 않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이렇게 상대방이 나를 싸우러 올 때 그때 유순하게 대답해야 돼요. 그때 만약에 과격하게 왜 나를 오해하느냐, 나는 하나님을 섬기려고 그렇게 했는데 너희가 우리랑 싸우러 오느냐, 싸우자 이렇게 하면 감정적인 싸움이 되어서 큰 싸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근데 이 아홉 지파 반이 싸우러 왔을 때 두 지파 반은 정말 요때 이렇게 온순하게 자기들이 그 큰 제단을 쌓은 이유는 우리가 혹시 남이라고 할까봐, 우리가 남이냐, 우리도 하나님을 섬기는 백성이다, 이것을 그들에게 증명하기 위해서 쌓았다고 설명을 했고 아홉 지파 반은 이를 듣고 수긍했고 싸움이 멈추게 되었습니다. 결론적으로 우리가 소통을 잘해야지 싸우지 않을 수 있어요. 소통을 잘하려면 오해받을 짓을 하지 말아야 되고, 오해받을 행동을 하는 사람한테는 먼저 물어보고 싸워야 되고, 또 싸우러 와도 그 사람들을 과격하게 대우하지 말고 온유하게 잘 설명할 때 싸움을 멈출 수 있습니다. 그를 통해서 우리 가운데 쓸데없는 싸움을 싸우지 않고 서로 화목하고 공존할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